지금 이렇게 세차게 내리는 비만큼 여러분의 이 케이팝에 대한 열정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. 그에 저희가 준비한 이 아티스트들의 멋진 무대로 여러분께 보답을 할 테니까요. 저희와 함께 오늘 이 자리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랍니다. 네, G-KPOP 콘서트 강남구의 대표 축제죠. 올해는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이 한강을 배경으로 이 K-팝 콘서트를 열게 됐는데요. 본 콘서트는 이제 온라인, 오프라인 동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서 이 K-팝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온라인으로 또 이 무대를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유튜브 원더케이 라이브 그리고 강남구청 채널을 통해서도 실시간 생중계되고 있는데요. 전 세계 K-팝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로 저희가 잘 구성을 했으니까요. 오늘 끝까지 저희와 함께 이 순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계속해서 다음 무대, 두 번째 무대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앞서 힙합 공연 만나보셨고요. 이어지는 무대, 한국을 대표하는 알앤비 디바 그룹 천상의 목소리 빅마마입니다. 여러분, 저희 무대 함께 열어보겠습니다. 함께하는 음악축제 G-케이팝!
I'm thinking about you. 나 같은 건 벌써 잊었겠지. 더 뭘 바라겠어. 어딜 가도 다신 돌아보지 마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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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이게 웬일입니까?
와,
여러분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우!
와.
야, 비가 와서 많이 불편하시겠지만 근데 그러니까 기분은 좀 좋기도 한 것 같고.
네. 자, 맞아요. 에라 모르겠다 이러면서 노는 거죠.
네.
네. <laughs> 네.
일단 Breakaway로 문을 열겠습니다.
네.
이젠 날 떠나가죠. 이젠 날 다 잊어줘.
나를 버리고 살아가죠. 가져간 내 사랑을 내게 돌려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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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차라리 떠났다면, 차라리 죽었다면 어쩔 수 없이 참을 텐데 이대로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. 단 한 번 나를 봐주기를, 말을 해주기를, 예전처럼 단 한 번만 그렇게 너를 기다리고 너를 사랑해왔는데. Break away, no I can't wait. 내가 널 보내줄게 편하게. I make my way, I through my pain. 이젠 나 너 없이도 살 수 있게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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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yeah, yeah. 널 떠나 맘 편하게, 널 떠나 행복하게, 이젠 내 안에 너를 버려. 널 위해 힘들었던 지난 날은 지웠어. 우후후후. 우연히 나를 보더라도 나를 지나쳐줘. 너를 잊은 나를 위해, 혹시 넌 말을 걸어와도 나는 모른 채 할 테니.
날 위해.
Break away, No I can't wait.
Break away. I can wait.
내가 널
Oh,
I make my way, I through my
my pain.
이젠 난
너 없이도 살 수 있게.
갑자기 네가 또 생각나. 널 떠난 거란 걸 잊고서 내가 널 찾아도 넌 모르는 척 누굴 찾아왔냐고 또 다시 날 돌아서줘. Oh, yeah,
Oh, yeah, yeah, yeah.
I make my way, I through my pain. 다시 널 바라보고 살 순 없어. No, I can't wait.
다 버리고 떠나죠.
I make my way. I make my way. I through my pain.
넌 없었던 사람처럼
Break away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또 비가 오는 와중에도 함께해 주셨는데 먼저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빅마마 신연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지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Lee Young Hyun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빅마마의 막내 박민혜입니다. <laughs>
와, 반갑습니다. 이 한강 공원이 참 넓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네 분의 목소리로 이 넓은 한강 공원이 가득 찬다고 느꼈는데 어때요? 여러분도 저랑 같은 생각하셨나요? 아, 흔히 이 빅마마 분들의 공연을 이 교수님의 조별 과제를 보는 것 같다, <laughs> 교수님들의 팀플을 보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정말 소름이 돋네요. <laughs>
어,
아유, 왜 이러세요?
추워서, 추워서
추워서 그러세요.
추워서 소름 돋으셨어.
<laughs> 어, 추워서.
<laughs>
바람이 차요.
아, 찹니다. 네, 이렇게 한강공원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공연하셨는데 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맞아요. 날이 차네요.
한강 하면 좀 낭만적인 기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올 때부터 약간 설렜는데 비가 와서 여러분들은 좀 불편하실 것 같긴 하지만 노래하는 저희들은 촉촉해서 좋네요. <laughs> 노래하기 좋네요. 그리고 비 오는 날 소리가 더 잘 들려요. 그래서 오늘 만, 만끽하고 가시기를. 네.
네, 여러분 동의하시죠? 아, 좋습니다. 역시 교수님답게 좀 멋진 이런 시적인 표현으로 <laughs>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콘서트가 이제 강남구에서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. 강남 좀 자주 오시나요? 어떠세요?
어, 예전에는 강남에 산 적이 있었어요. 살았던 적이 있어서 그때는 굉장히 자주 있었죠.
그럼 혹시 추천할 만한 hot place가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?
저는 그, 그 가, 가로수길? 아, 아니 지금 지금 예, 그 신사동 옆에 있는 그쪽 길을 좋아하거든요.
가로수길?
가로수길. 그 뒤편으로 해서 요 강, 한 강으로 이어지는 이쪽.
아, 네. 맞습니다.
네.
아, 이제 가로수길 해서 이제 이렇게 산책로 추천을 하셨고, <laughs> 네, 민혜 씨는 어디를 추천하세요?
네, 그쪽으로 쭉 이어지는. 네.
어, 저는 요즘 로데오 거리가 다시 핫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. 네, 네, 요즘 케이팝이 또 유행의 중심이지 않습니까?
맞아요.
맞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로데오 거리가 그런 것 같아서 네, 너무 기분이 좋고 네, 추천합니다.
오, 네. 네.
네, 네.
또 지영 씨는 좀 어디를 추천하실까요?
어, 예쁜 편집샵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맞아요.
네, 그리고 예쁜 카페들도 많고, 저도 얼마 전에 로데오에, 압구정 로데오에 약속이 있어서 나갔었는데 정말 청춘 남녀 그리고 또 멋있는 중년분들이 굉장히 그 카페에 앉아서 그 오후의 여유를 즐기시는 모습 보고, 야, 역시 뭔가 여기는 핫하구나 <laughs> 이런 느낌을 오랜만에 받으면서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예쁜 편집샵들도 구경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
네, 자, 강남구 그 자체가 hot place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우리 빅마마의 다음 무대 만나볼 텐데요. 소개해 주실까요?
아, 이번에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어, 다이나믹 듀오의 그 흥겨운 <laughs> 분위기. 아니 사실 저희가 기다리면서 아무 관계 없어요.
아무 관계 없어. 다이나믹 듀오와 아무 관계 없어요.
근데 기다리면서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저희도 같이 이제 공연에 흠뻑 빠져서 네 그랬거든요.
같이 춤추면서.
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올라오면 뭔가 분위기가 다운되면 어쩔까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저희들의 유일한 어떤 좀 흥겨운 곡이 한 곡 있어요. 거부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고요.
오,
그리고 비는 오지만 분명히 어딘가에 존재할 이 별이 <laughs> 있을 거라는 생각에 아 그러네요.
여기 별 있잖아요. 여러분들 봉을 흔들어 주시잖아요.
저희 앞에 있네요. 어 그러네요.
와, 반짝반짝.
별이 빛나는 이 밤이라는 곡 두 곡을 들려드릴 것입니다.
네, 그럼 빅마마의 다음 무대 우리 함께 외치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하는 음악축제 G K-팝!
자꾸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 난 널 믿지 않아.
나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세상 너나 돌아봐.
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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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때로 뜻대로 내 모습 그대로 내 멋대로 할 거야.
그동안 내가 다르다는 걸 왜 받아들이지 못해. 내가 너를 그냥 내버려두듯이 그 무엇도 강요할 수 없어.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 난 널 믿지 않아. 다 그렇고 그렇게 사는 거라고 너는 말하지. 감추고 숨기고 속이
따지고 이게 세상이라고.
그렇다면
더 잘났다고 떠드는 꼴들이 우습게 보일 뿐이야. 나를 시려주는 너의 그 두 눈이 나를 더욱 약하게 하잖아.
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 난 널 믿지 않아.
여러분 행복하면 소리 질러! 한 번 더!
내게 더 바라지 마라.
지금도 지쳐하고 있는 내 마지막 기대
준비하시고
자꾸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
아직 끝난 건 아니야.
난 널 믿지 않아. 자꾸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
아직 끝난 건 아니야.
난 널 믿지 않아. 자꾸 재촉하지 마. 터질 것만 같아. 아직 끝이 아니야. 난 널 믿지 않아. 착각하며 살지 마.
너무 재밌다.
그러니까 워터파크?
아우, 워터파크.
워터파크?
아니, 여러분 괜찮으셨나요? 저희도 사실은 막 나가고 싶은데 <laughs> 차마 못 나갔어요. 그래도, 그래도 용기 내면서 갔는데 괜찮았나요? <laughs> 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자, 우리 다음 곡 소개를 해주세요.
네, 아까 말씀드렸죠?
아니, 물 먹다가 사레 걸렸어.
<laughs> 아니,
여기 계신 여러분들 눈빛처럼 아름다운 별빛이 빛나는 이 밤, 별이 빛나는 이 밤 들려드리겠습니다.
다시 돌아오겠단 말을, 나를 잊지 않겠단 말을 약속해줘.
매일 같은 모습으로 나를 바라볼 순 없겠지만 내일에 널 기대해. Oh yeah.
모르는 네 향기가 날 가득 채워줘.
이 시간이 지나겠지만 오늘을 그리워해. 내일이 온단 걸 알면서도 그대
내 맘은 여전히 너뿐이야. 돌아와 줄래? 알고 있겠지만 너 없인 안 될 것 같아.
이렇게 쉽게 끝내지 마라. 저 별이 빛나는 이밤
없이 아무렇지 않은데 내게 돌아와. 이제는 잊을래. 당연하게 생각했어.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널 기대하며 난 기다렸어. 기다렸어. 무책임한 넌 날 멀어지게 만들었어. 떠오르는 네 향기가 날 더 힘들게 해.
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을 바라보며 걷다 보면 길을 잃어버리곤 해.
내 맘은 여전히 너뿐이야. 돌아와줄래? 알고 있겠지만 너 없인 안 될 것 같아.
쉽게 끝내지 마라. 저 별이 빛나는 이밤
없이 아무렇지 않은데 내게 돌아와.
같은 자리에서
이제 너도 날 기다리길 바래.
감사합니다.
어, 비를 맞으면서 들으시는 별이 빛나는 이 밤은 오래 기억하시겠죠?
정말.
<laughs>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아니 여러분들이 비를 맞고 계시니까 마음이 급해요. 이 느린 노래를 부르니까 되게 답답하네요. 빨리빨리 시간이 가서 좀 덜 맞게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여러분 괜찮으세요? 여러분들 괜찮으시대요.
근데 그럴 수도 있,
그렇, 어.
<laughs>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희들도 매번 이제 무대를 하면서 어, 같은 화창한 날씨에 같은 노, 노래, 같은 사람의 이, 이, 이런 이 구성 요소로 <laughs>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어, 이렇게 매번 하다가 좀 이색적이에요.
어, 어. 그러니까
지금 사실 지금 느낌이.
어, 너.
진짜 못 잊을 추억.
근데 여러분들도 어떤 그냥 평온한 그냥 일상의 느낌보다는 조금 오늘 이렇게 비를 맞더라도 뭔가 조금 이색적이지 않아요?
음.
그냥 기분이?
음. 저희
사실
우리도 같이 맞아야 되겠다.
또한도
미안하다 막 얘기하면서.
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.
<laughs> 그러니까 막 미안하다.
어, 어.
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어. 니네가 맞아봐라.
아, 그러니까.
아, 막 그러네요, 그러네요.
<laughs> 그러실 수 있어.
근데 이렇게 따뜻하게 잘 하시면서 어, 예, 들으셔야 돼요, 여러분들.
네, 그러면은 이제 맘 놓고 느린 거 불러도 되죠?
네.
네. 음. <laughs> 맘 놓고 느린 거.
네.
나 없이 잘 살 텐데를 부르기 전에 우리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제가 좀 기억을 해야겠어요.
전에
같이 한번 외쳐볼까요? 함께하는 음악축제 G.
지. 하하, 역시 역시 잊지 않으셨어.
오, 교육이 잘 돼 있으죠. 교육이 잘 돼 있으죠.
역시 힙하셔.
네.
<laughs>
그럼 우린 처절처절하게 나 없이 잘 살 텐데를 불러드릴게요.
너무
네가 떠나고 홀로 남겨진 거리에 우두커니 미친 것처럼 난 웃었어.
내 잘못일까? 뭐가 뭔지도 모르고 주저앉아 파란 하늘만 한참 멍하니 봤었어.
밀려오는 일상에 내 하루를 맡기고 괜찮은 척 웃으며 나를 속여가. Hey boy, I'm thinking about you. 나 같은 건 벌써 잊었겠지.
더 뭘 바라겠어.
어딜 가도 다시 돌아보지 마.
없이 잘 살 텐데 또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너의 편이 돼줄게. 다시는 마주치지 말고 널 보낼게, 지워줄게, 너를 잃고 살아갈게. 처음부터 모른 것처럼.
어차피 나 없이 잘 살 텐데.
나보다 더 중요한 게 많아져서 매일 뒤로 밀어놓은 채 그걸 사랑이라 말해.
나 간절히 널 바란 게 다 욕심인가 봐. 멍청하게 한 번 더 날 봐주길 바랬었는데
없이 잘 살 텐데 또 누군가를 만나서 내가 너의 편이 돼줄게. 다시는 마주치지 말고 널 보낼게, 지워줄게, 너를 잃고 살아갈게. 처음부터 모른 것처럼.
네가 행복하길 바래 나니까.
가르쳐줘 너만큼 웃을 수 있게, 보낼 수 있게.
아팠던 날이 많아서 이제 난 너를 지우며 살래.
없이 잘 살겠네 또 누군가를 만나서
누군가를 만나서
다시는 마주치지 말고 널 보낼게, 지워줄게, 너를 잃고 살아갈게. 처음부터 모른 것처럼. 아무 일도 난 없던 것처럼.
감사합니다.
이게 끝곡이었어요.
아, 네. 아, 막 여러분들의 그 앵콜로 애간장을 <laughs> 태우고 싶었는데 도저히 너무 미안해가지고 어.
이게 끝곡이었는데 끝곡이란 말을 못했네. 어, 예, 예. 그 준비했는데 해도 될까요?
그래도 듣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 원하시나요? 네.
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지네요.
왜, 왜 갑자기 이렇게 급발진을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, 그러게요. 아니, 앵콜 이렇게 듣고 싶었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길어졌어요, 제가.
음.
오늘 이렇게 한강 옆에서 네, 네, 크게 한번.
아, 너무, 아, 그래, 너무.
아, 왜 이렇게 가결을
아니, 해주시는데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. 아,
아,
옛다 앵콜 뭐 이거 이런 분위기가 자꾸.
아, 비 오는데 빨리 합시다. 할 거면.
네.
네, 빨리 합시다.
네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앵콜 붉은 노을 불러드리고 저희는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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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물든 노을 바라보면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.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 그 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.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.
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볼 수 없는 걸 알아요. 후회 없어요. 좋다는 노을 푸른 노을처럼
난 너를 사랑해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
Oh, yeah. Oh,
어디로 갔을까 사랑하던 슬픈 그대 얼굴 보고 싶어. 깊은 사랑 후회 없어.
저 타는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다 같이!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
Soulful 넘치는 빅마마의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다음 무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